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참 한가한 하루네요. 여러분들 어떻게 잘 견디고 계십니까? 3단계 온다고 해서 가슴 엄청 졸이고 있었는데 내심 제 마음 안쪽에서는 아, 쉬고 싶다 이참에 잘됐다. 하루에 한두 명 오는 손님 차라리 히터값도 나가고 그냥 쉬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역시 저의 마음을 읽은 뉴스는 허용하지 않더라고요. 2.5단계에다가 플러스 알파 게다가 이제 이것을 국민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잖아요. 막 3단계 올린다고 하니까 자영업자들 절반이 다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슬 인심 쓰듯이 하면서 플러스 알파 대신 백신을 놔줄 거야 라고 보너스 주듯이 말씀하고 있더군요. 자, 이제 저희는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백신과의 전쟁을 하게 될 겁니다. 정말 <laughs> 설마 그럴까 그럴까 했는데 이제 백신 부작용에 이제 전쟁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신 부작용은 면역력이 약하면 더욱더 심하니까 여러분들 비타민C 많이 드시고요. 또 그 유황, MSM 꼭 많이 잘 챙겨 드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요번에 3단계 하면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간청소를 하려고 했는데 이 간청소하면 이틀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손님도 없지만 그렇다고 딱히 시간도 없어요. 이게 무슨 직업병인가? <laughs> 아닙니다. 유튜브 병입니다. 인터넷 병이에요. 제가 집에는 유튜브도 안 되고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항상 가게에 출근을 해서 뭔가를 파악하고 그러는데 아마 한 이틀은 쉬고 제가 간청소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에 계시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우리가 또 다른 또 공포에 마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를 하시고 평정심을 유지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는 마음 공부 채널 몽지릴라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 몽지릴라님을 유튜브에서 알게 됐어요. 제가 그때 제 채널에서 3000배 했다고 막 자랑질했는데 어느 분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laughs> 니 아무리 10,000배 해라, 10만 배 해봐라, 깨닫나. 유튜브 검색창에 몽지릴라를 쳐보세요 하고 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순간 기분이 확 나빴어요. 도대체 몽지릴라가 뭐야? 이러면서 제가 쳐봤더니 웬 빡빡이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막 막 집으로 돌아오라면서 너 자신으로 돌아오라고 막 그러면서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저 사람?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들었는데 왠지 기분이 슬슬 나빠지면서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가 뭘 안다고? 응? 나도 나름 마음 공부 엄청 한 사람인데 나도 나를 3000배 하고 나도 뭐 히말라야니 어디니 온 동네 다 돌아다니고 책이란 책 나도 다 읽었는데 나도 했다면 좀 한 사람인데 네가 뭔데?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계속 그러면서 화가 나면서도 계속 듣게 돼요. 계속 듣다 보니까 그 사람이 네 아무리 찾아봐라. 그냥 여기 있는 걸 닌 어디다 자꾸 대고 찾으러 다니냐. 응? 뭐 현존하세요? 평온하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냥 어떻게 사냐고요? <laughs> 모르면 두려워서 늘 흔들리죠. 근데 흔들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이 눈앞에 있는 이 사실, 이 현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분 방송 듣다가 이게 뚜껑 열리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분이 추천하는 책을 읽었어요. 아디아산티 완전한 깨달음이라는 책을 읽고 또 약간의 어떤 틈을 보았어요. 그래서 또 거기에 감동 먹어서 또 막 또 그분을 찾으러 갔더니 저보고 이렇게 정신없는 사람이냐면서 왜 이렇게 사람 들떠있고 정신이 없냐고 막 그래서 한 방 먹고 이제 돌아왔어요. 그러고 나서 저 그냥 막 이렇게 잘 살고 그냥 대충 제 맘대로 살고 있다가 또 제가 코로나가 이제 중순쯤에 왔을 때 이제 더 이상 견딜 수 없고 그리고 시간이 너무나 많았고 그래서 제가 집중적으로 그 공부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 방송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왠지 그 몽지님의 와이프가 또 릴라님이에요. 그래서 그분도 깨달으셨어요. 이게 부부가 참 운이 좋죠. 그래서 제가 그분을 또 찾으러 갔죠. <laughs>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저는 그게 무엇인지를 정말 알게 됐다라고 하면은 글쎄요, 이것도 생각이라고 혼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현재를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저는 눈치를 챘답니다. <laughs> 그 방송 있어요. 제가 유튜브 방송 몽지 릴라 그 릴라님 대화 수업에 제가 10월 추석 지나고 그 다음 주에 10월 25일인가 제가 방송에 출연했거든요. 그리고 난리가 났었어요. 거기서 전부. <laughs> 아무튼 <laughs> 저는 좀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는 여자에 같기는 한데 아무튼 충동질의 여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지금 뭐라 그래야 되나요? 한가하고 시간 많을 때 자꾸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게 되잖아요. 불편하시죠? 불편해하지 마시고 마주해보세요. 그 마주하는 방법은 정말 훌륭한 스승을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엄청나게 많은 스승을 찾아다녔어요. 근데 저는 되게 스승복이 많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우리나라에서 최고 유명한 사람 아니면 그 부분에 가장 절대자, 그런 사람들이 이상하게 저에게 스승으로 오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분들은 아마 제 생각이죠. 이것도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마 저는 그전에는 김기태 선생님의 도덕경 공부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몽지릴라님 공부를, 그러니까 그 방송을 듣고 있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마음 공부에 정반대편에 완전 자본주의의 꽃인 주식은 <laughs> 이음티비를 보면서 요즘 완전 현존하고 있습니다. 제가 막 덜덜 떨면서 막 매수를 매도로 누르고 막 하여튼 막 제가 막 그거 하고 있을 때 제 아는 동생이 와서 저한테 말 시키면 막 바락 화를 내고 막 아무튼 인간 쓰레기 같은 모습을 제가 봤어요. 저 성질 엄청 더럽던데요. <laughs> 아무튼 세상은 너무나 즐겁고 재밌고 다양한 체험으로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저의 경험 한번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들 마음 공부할 스승을 찾습니까? 몽지릴라님을 몽지릴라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기 위해서 찾는 스승님의 기준이 있습니다. 저의 기준이 있고 대체적인 기준이 있죠. 1. 현혹되지 않는다. 그분들은 절대로 돈을 요구하지 않는다. 둘째, 절대로 특이하지 않다. 머리를 길었거나 한복을 입었거나 어떤 특별함이 없다. 그리고 자신을 높이지 않는다. 가르치지 않는다. 그겁니다. 훌륭한 스승을 찾는 법. 여러분들 한번 클릭해 보세요. 보시고 아마 욕할지도 모릅니다. 뭐 이런 여자가 다 있어? <laughs> 그렇지만 여러분들과 인연이 된다면 그분들이 훌륭한 스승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채널 검색해서 들어보세요. 마음 공부 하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